<laughs> 안녕. <laughs> 제가 하도 팬분들이 에? 건강한 거 먹으라 먹으라 해서 제가 오늘 샐러드를 사왔잖아요. 군것질 말고. 방송 여러분들이랑 얘기한다고 굳었을 뿐. 가래떡 아니거든요. 음. 요즘 오씨엔에서 재밌는 거 많이 하잖아요. 아니, 그런 재밌는 거 말고. 그런 재밌는 거 말고. <laughs> 토마스 눈빛이 은큼하다니. 토마스까지 그런 식으로 몰아세우지 말라고요. 토마스 얼마나 순수한데. 미미에게 오씨엔이라. <laughs> 그냥 방송사 중 하나예요. <laughs> Fly Fly부터 시작하잖아요. 해줄까 말까 해줄까 말까 해줄까 말까 해줄까 말까 줄까 말까 줄까 말까. 갈게요. 갑니다. 셋. 자, 하나 둘 셋 넷 해줘요. 댓글로. 하나 둘 셋 넷 해줘요. 빨리. 빨리 해줘요. 아, 가서 알아요. 하나 둘 셋 넷. Fly fly 너와 나 예쁜 곳만 보나봐. 널 따라갈 때 네 손 꼭 잡고 가는 것 비밀이야. That's right. <laughs> 한 번 더. 둘 셋. 비밀이야. That's right. 이렇게 있잖아요. 이번 앨범 랩 메들리로 지금? 나른한 버전으로? 아이고. 조금만 기다리면 알게 될 거야. 기다려봐요. 음, 그럼 해볼까요? <laughs> 지금 이 나른한 상황에서 랩 메들리를 한다고? <laughs> 나 지금 눈 봐 엄청 졸려. <laughs> 아, 할 수 있어.
자, 생각하자. 집중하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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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뭐가 있을까요? 음, 이번 활동 큐피트 랩? 큐, 큐피, 큐피트 랩. 셋, 넷. 너무 멋진 네가 죄라면 죄. 지나가면 수군대 쟤 좀 봐, 쟤. 머리, 어깨, 발. 미안한데 무슨 짓을 해도 널 가져야 돼. Oh my god. What 내 저기 음 그니까 이름이 이게 뭐라고 진정이 안 돼. 떨리니 큐피트가 필요해. Can't you feel it? 딱 지금 침대에 온 것처럼 딱, 딱 천천히 하게 되네. <laughs> Can't you feel it? <laughs> 어, 그 다음 클로저. 클로저 바로 갈게요. 그동안 나왔던 거. 너무 예, 팬분들을 밀당한 것 같아. 갑니다. 셋. 하나, 둘, 셋, 넷 해줘요, 또. 이거 공식이야. 랩 시킬 때마다 하나, 둘, 셋, 넷 해주기. 언제나 함께였던 공간에서 쓸쓸하게 빛나고 있는 넌 많은 별자리 중 널 잘, 널 닮은 자리를 저 하늘 위에 고이 담아 비춰주기를 바래. 널 그리기 위한 꿈을 그리다 그리고 그리면 만날 수 있을까. 넌 항상 늘 같은 자리면선 여물어가는 넌 밀키웨이 선. 이렇게. <laughs> 까먹었다. 키키키키. 이 무대 위에서 하면은 괜찮은데 갑자기 하려니까 그런 거예요.
비겁한 변명입니다.
어. <laughs> 헐, 미미 불합격. 안 돼. <laughs> 버벅 미미. 까먹지 않았어. 자, 그 다음 Liar Liar 갑니다. 셋, 넷. 내 마음속 초침이 내게 기울 듯 말 듯 그 시간을 달래던 your freedom is over. 핑크빛 고래의 뱃속엔 피노키오 빠져버린 너는 잘할 고가 없어. <laughs> 이제 자도 된대. <laughs> 미미 탈락. 뿌요뿌요. Hey baby listen. 응, 또 똑같던데 왜 내게만 내게만 자꾸 도망갈까? 너의 곁으로 갈 거야. <laughs> 왜 이런 거고. 예? 가사 생각하지. 한지 오래됐잖아요. 까먹을만 하지. 아, 효정 언니 스카이랩. 여, 여, 저기 저거 보여줘. 지평선 넘어 거길 또 넘어 오르 이건가? 지평선 넘어 거길 또 넘어 오르면 여기 여기 그 속에 숨어서 비춰주고 있었네요. 아닌 척하면서 너의 푸름을 닮아가 언젠간 서로의 손을 잡고 예쁜 길을 걸을까. 분명히 너와 나 같이 그릴 미래도 We are above the sky high. 이거였던 것 같은데 맞나요?
응, 기억해냈어, 기억해냈어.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졸리지 않아요. 오늘 있잖아요, 쌍꺼풀이 이게 두 겹 이렇게 된 거 보이죠? 가끔 이렇게 될 때가 있어요. 이게 내 원래 쌍꺼풀이고, 아니다. 이게 내 원래 쌍꺼풀이고 잘못하면 이렇게 두꺼워진다니까요. 그래서 졸려 보이는 거예요. 절대 졸리지 않아요. 앞머리 없으면 큰일 나겠네. <laughs> Roundabout? 오늘 그냥 난린데? <laughs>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한 발 두 발 벌써 네 앞에 있네. 그저 멀리서만 바라보다가 문득 든 생각이야. 내가 왜 지금 여기 What's going on? Yeah. 너는 왜 지금 내 맘에 들어온 건데 나는 왜 거기에 얼음처럼 굳는데. 다음 이어서 해주실게요. 얼음처럼 굳는데. 다음 다음 다음.
얼음 땡 하고 전부 잊어버려 그냥.
하나 둘 셋 넷 안 해도 하면서. 그래서 끝까지 안 했잖아요. 그래서 끝까지 안 한 거예요. Silent love, me like it, me like it, like it, like it, me like it, like it, like it. 두근두근두근. Hot, hot.